자, 동아윤정미 육과 문법 시작할게요. 우리 육과는 이제 과거 완료 시제에 대한 과거 완료에 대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별로 어렵진 않고 여러분들이 어, 많이 이, 들어봤던 거다. 이제 이렇게 어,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과거 완료부터 먼저 어, 시작을 좀 할게요. 어, 개념적으로 이렇습니다. 시제라는 게 이래요. 시간이 이렇게 흐르고 있잖아요. 그렇죠? 시간이 흐르고 있다면 요 지점을 우리가 현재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이제 현재예요. 그렇죠? 현재다라고 생각하면 현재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이 과거예요. 그리고 현재가 아닌 왼쪽에 있는 모든 부분이 과거가 되는 거죠. 과거가 되는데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어떤 일이 흘러오면서 과거에 시작된 일이 현재에 영향을 주는 것, 이걸 우리가 뭐라 불러요? 현재 완료다. 이제 이렇게 부르죠. 그렇죠? 이렇게 부르고 얘가 형태가 have나 has에 피피가 붙는 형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이게 현재 완료인데 과거 완료는 뭐냐면 개념적으로 과거를 기준으로 해서 얘가 현재니까 얘 과거잖아요. 근데 과거를 기준으로 해서 더 이전의 과거가 있어. 얘들은 전부 과거란 말이야. 그렇죠? 현재가 아니니까. 그러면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로부터 과거까지 어떤 일이 흘러오는 경우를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어떤 과거를 기준으로 해서 그 이전의 과거를 나타낼 때 뭐 대과거 그런 개념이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우선 보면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부터 가, 과거까지 어떤 일이 흘러가는 것을 개념적으로 과거 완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얘를 had 플러스 피피의 형태로 써요. 그래서 이, 이건 이제 과거 완료라고 하는데 과거 완료에는 이제 두 가지 개념이 있는 거죠. 한 가지는 뭐냐면 흐름 시제, 즉 과거로부터 과거까지, 더 과거로부터 약간 덜 과거까지 어떤 일이 있었다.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중딩이면 초딩 때 나는 뭐 발레를 배웠다라고 하면 지금하고는 전혀 상관없죠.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나는 발레를 했어 라는 표현할 때 이때 뭘 써야 된단 말이야. 과거 한때 뭘 했다라고 해서 이게 과거 완료가 되는 거예요. 이게 과거 완료의 첫 번째 개념이에요. 그 다음 또 하나는 뭐냐면 어, 내 집에다가 닭 좀 시켜놔, 치킨 좀 시켜놔, 나 치킨 먹고 싶어 해서 집에 갔어. 집에 갔어. 내가 집에 도착을 했어. 과거에 어제 집에 도착했는데 그 치킨은 뭡니까? 이미 오빠가 다 먹었어. 형이 다 먹었어. 그러면 내가 집에 도착한 것도 과거고 치킨을 누군가가 다 먹은 것도 과거인데 내가 도착한 것보다 치킨이 사라진 것이 훨씬 더 과거다, 먼저다 라고 할 때 내가 도착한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 이전에 일어난 일을 과거 완료라고 해요. 특별히 이걸 우리가 대과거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대과거는 시제에 관련된 용어는 아니에요. 근데 이런 개념으로 쓴다는 거지. 자, 정리하면 과거 완료는 더 과거로부터 덜 과거까지 어떤 일이 진행되고 계속되는 것들을 이야기하거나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 대과거라는, 대과거라는 이름으로 나타낼 때 사용한다. 됐니? 이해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앞으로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얘들아, 요거는 요거지 라고 이야기하면 이거 뭐예요? 현재 완료겠죠? 왜냐하면 요 화살표가 딱 박혀있는 요 부분이 현재거든? 근데 또 쌤이 예를 들어서 얘들아, 이건 이거야 라고 이야기하면 뭐예요? 요게 현재니까 현재보다 더 이전 과거 한때를 나타내잖아요. 그죠? 요게 뭐냐면 과거 완료가 되는 거예요. 너무 자세히 설명했는지 모르겠지만 과거 완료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장을 조금 살펴볼게요. 먼저 People asked him where he had got the furniture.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그에게. 자, 이게 간접 목적어고, 그렇죠? 요 뒤에 있는 요 부분이 이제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에게 이런 내용을 물었다가 되겠죠. 근데 보니까 어디에서 그가 그 가구를 샀는지가 되겠죠. 자, 여기 보면 물은 시점과 산 시점 두 개를 놓고, 놓고 볼 때 과거에 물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샀는 시점은 사람들이 물은 것보다 더 이전에 샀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과거고 이 부분은 과거보다 더 이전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로 쓴다 해서 이 부분이 이제 과거보다 더 이전 과거다 해서 과거 완료, 즉 대과거가 되는 거예요. 어떤 과거보다 더 이전 과거를 나타낼 때 우린 대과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엔요. 미스터 Boggis came back. 그가 돌아왔을 때 그 다리는 잘려져 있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가 돌아온 시점과 다리가 달린 시점을 비교, 잘린 시점을 비교해 보면 그가 돌아오기 더 이전에 다리가 잘려버렸죠. 그렇죠? 해서 이 부분도 had pp, 즉 과거 완료를 사용하는 대과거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런데 문법적으로는 이 과거 완료, 대과거를 나타내는 과거 완료는요, 모두 뭘로 대신 쓸 수 있다? 과거로 대신 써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asked, 여기도 got, 똑같아요. 과거로 다 써도 상관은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됐죠? 자, 그 밑에 보면 이제 뭐 설명 같은 건 치우고 바로 문장을 볼게요. 이 과거 완료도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용법으로 볼 수 있는데 현재 완료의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용법이나 사실 같아요. 같은데 그 자, 일단 문장을 볼게요. She had already finished. 그녀는 이미 끝냈다. 그 레포트를 그녀가 점심을 먹기 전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자, 일단 그녀가 점심을 먹은 게 과거죠. 그리고 레포트를 끝낸 거는 그 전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가 되었는데 해서 여기 과거 완료가 들어갔는데 이걸 완료용법이라고 보는 거는 already라는 이 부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 과거 완료다. 과거 완료의 그 완료용법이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세호 had never left Seoul. 세호는 자, 떠나본 적이 없다, 서울을. 그가 middle school, 그 중학교에 입학하기 전에는 서울을 떠나본 적이 없다. 이것도 비교를 해보면 과거에 입학을 했어요. 그리고 입학을 했던 그 시점 이전에, 뭐 중딩이 되기 이전에 초딩 시절에는 과거보다 더 과거니까 과거 완료가 되겠죠. 그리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 해서 이 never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경험이 되는 거예요. 경험용법이다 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어, My dad had been sick for three days before he went to see a doctor. 자, 여기도 보면 그가 그가 어, 의사를 만나기 전에 그가 의사를 만나기 전에 삼 일 동안 아팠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의사를 만나는 시점에서 의사를 만나는 시점에서 그 이전에 삼 일 동안 아팠다이니까요. 이게 과거니까, 의사를 만난 시점이 과거니까 그 과거보다 더 이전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가 되는 거죠. 요걸 이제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표로 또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여기 현재라면 아버지가 의사를 만난 게 과거잖아요. 이때 아버지가 의사를 만났어요. 근데 의사를 만나기 전부터 삼 일 동안 아팠다는 거지. 이게 이제 삼 일이라는 거죠. 그렇죠? 이게 삼 일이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과거 완료가 되는 거죠. 의사 만나기 이전부터 삼 일 동안 아팠다. 이런 내용이 되는 거예요. 됐니? 그래서 이제 여기도 보면 삼 일 동안이다. 삼 일 동안이라고 정확하게 얼마 동안이라는 그 시간의 길이를, 기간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어, 계속적 용법이다. 계속이다. 완료 경험 계속 중에서 계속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음에 I had lost my bike and couldn't go to school early. 자, 나는 자전거를 잃어버렸다. 그래서 학교에 갈 수가 없었다. 학교에 갈 수 없었다. 이제 이게 과거죠. 과거인데 잃어버린 거는 과거보다 더 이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과거 완료를 썼는데요. 근데 이게 왜 이 결과용법이냐 하면 사실 결과용법은 그냥 보통 외우는 거예요. 왜 결과냐면 잃어버렸죠. 그래서 지금 나에게는 자전거가 없죠. 그래서 이 잃어버린 행위 때문에 내가 자전거가 없다라는 새로운 결과가 생겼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걸 결과용법이라고 어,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사실은 고등부에서는 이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에 있어서 완료 경험 계속 결과를 절대로 묻지 않아요. 고등학교 들어간 순간 예, 시험에서는 절대로 묻지 않는 게 바로 이겁니다. 완료 경험 계속 결과는 상당히 애매한 거예요. 보기에 따라서. 그리고 모든 과거 완료와 모든 현재 완료는 모두 무엇으로 대체할 수 있다? 과거 시제로 대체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오케이? 이해되죠? 근데 이제 그럼 선생님 시험 문제 현재 완료, 과거 완료는 안 나오겠네요. 나오지. 어떻게? 현재 완료는 과거로 대체, 대체되죠. 그렇죠? 과거 완료도 과거로 대체되죠. 근데 현재 완료를 과거 완료로 바꾸면 되겠어, 안 되겠어? 틀려. 과거 완료를 현재 완료로 바꾸면 틀려. 그러니까 어 이거 이상해, 틀렸다라는 느낌을 가지기 위해서 머릿속에 이 그림이 있어야 되는 거야. 시제 문제를 읽으면서 어 이렇게 들어가야 될 내용에 어 이게 들어왔는데 이거 아니지. 어 이렇게 들어가야 될 내용에 이게 들어왔네, 이거 아니지. 이렇게 이해하는 겁니다. 알겠죠? 아, 여러분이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선생님이 조금 더 설명했어요.
자, 그 다음 대과거는 뭐냐면, 대과거는 아까 설명했다시피 어떤 과거를 기준으로 그 이전 과거를 표현하는 내용 이거예요. 이건 읽어볼게요. 한 문장 안에 과거에 일어난 두 가지 일을 나타낼 때, 과거에 두 가지 일이 일어났대요. 더 먼저 일어난 일을, 더 과거를 이렇게 써서 과거 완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과거 완료라는 거는 과거보다 더 과거다 해서 얘를 더 과거다 해서 대과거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망구 내 생각이에요. 됐니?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그럼 문장을 바로 보도록 합시다. 어, Jerry sold the book that I had bought for him. 자, 제리는 그 책을 팔았습니다. 어떤 책요? 내가 그에게 사주었던 그 책을 팔았다. 그래서 두 가지 사건이 나오죠. 하나는 제리가 sold, sold, 판 사건이 나오고 하나는 내가 산 사건이 나오는데 판 게 먼저야, 산 게 먼저야? 산 게 먼저죠. 사서 줬으니까 그거 받아서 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얘가 과거라면, 얘가 과거라면 얘는 이 과거보다 더 과거죠. 그래서 여기에 과거 완료가 쓰여진 겁니다. 해서 had pp, had bought 이렇게 쓰죠. 됐어요? 자, 사실 이것도 과거로 쓸 수 있습니다. 과거로 쓴다고 문법상 틀렸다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제 우리 그 중등 문법에서는 대과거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이렇게 써라 그럼 써야 됩니다. 됐니? 자, 여기 밑에 설명 나오네요. Before, after 등의 접속사와 함께 쓰여 일어난 일의 전후 관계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경우에는 둘 다 단순 과거로 시제로 쓸 수 있다. 그냥 알고 있으면 돼요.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과거 완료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됐어. 과거 완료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야, 너네 완료가 뭐야? 라고 물을 때 머릿속에 이 그림이 딱 생각나야 돼요. 사실은 우리가 열두 시제를 알아야 되거든. 열두 시제를 알아야 되는데 요건 이제 그 중에서 완료 일 급인데 여기 미래 완료도 빠져 있고 시제가 열 개가 빠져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제대로 문법을 배울 때는 시제 열두 개가 머릿속에 그림처럼 딱 들어야 돼요. 복합시까지. 그래서 시제에 대한 문제들은 이걸 가지고 이 그림을 딱 머릿속에 그림을 딱 그려가지고 어, 시제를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막 거기까지 지금 필요 없고 우선은 과거 완료가 뭔지 대과거라는 개념이 뭔지 정도만 알아도 여러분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됐죠? 자, 다음 관계대명사 what을 어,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관계대명사 what이 뭔지 선생님 일단 어, 얘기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개념 설명부터 먼저 할게. 일반적으로 얘들아, 관계대명사라고 하면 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아는지 모르는지 나는 몰라요. 나는 모르지만 일단은 설명할게요. 안다고 생각하고 설명할게요. 관계대명사라는 건요, 앞에 뭘 가지죠? 뭐 가져요? 선행사 가지죠. 관계대명사는 선행사를 가지고 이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이 선행사를 꾸며주죠. 그렇죠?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가 이 뒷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면 여기 동사가 먼저 오는 이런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되고, 얘가 이 뒷문장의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되겠죠. 주어 플러스 목적어를 가지는 타동사가 오고 목적어가 빠져있는 그런 문장이 오겠죠. 그래서 주어가 빠져있을 때 얘는 주격이다 부르고, 목적어가 빠져있을 때 목적격이다, 이제 이렇게 불러요. 한마디로 말하면 관계대명사의 특징은 이거예요. 앞에 선행사가 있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라는 거죠. 해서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이 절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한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관계대명사의 가장 기본적인 관계대명사의 틀이에요. 물론 관계부사는 조금 다르고 복합관계대명사 다르고 복합관계부사 다르고 이제 문법이 확장이 돼야 되겠죠, 여러분 앞으로. 그렇죠? 근데 아, 여기에 관계대명사 what은 약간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다 똑같은데요. 뭐가 없어요? 선행사가 없죠. 앞에 선행사가 없다라는 거야. 선행사를 가지지 않아요. 대신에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 것은 같아요. 불완전한 문장이 뒤에 오는 것은 같다. 예를 들면 관계대명사는 딱 두 가지로 정리, what은 딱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정리하냐면, 자, what 주동 목적어 빠지죠. 혹은 what 동 이렇게 딱 두 가지입니다. 요거는 what 주동은 해석이 어떻게 되냐 하니까 요게 선행사 역할까지 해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주어가 동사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여기는요, 동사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동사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돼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너 알아 몰라 라고 물으면요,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관계대명사 what을 중심으로 딱 생각해 놓고 what은 선행사가 없어. 그리고 뒤에는 what 주동 what 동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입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what 주동 what 동, what 주동 what 동. what 주동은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외우고 what 동은 동사하는 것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이게 관계대명사 what의 전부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문제 나올 때 항상 어, 같이 나오는 문제가 있죠. 그게 뭐냐면 접속사죠. 그러면 선생님이 접속사 성격까지도 같이 얘기를 해 볼게요. 자, 접속사가 이렇게 있다 칩시다. 뭐 that 같은 경우에는 관계대명사도 있고 관계부사도 있고 접속사도 있고 그렇잖아요. 접속사랑 관계사랑 차이가 뭐냐니까 일단 관계대명사는 앞에 선행사 있었죠. 접속사는 선행사 있겠니 없겠니? 없겠죠. 당연히 없습니다. 없고 또 관계대명사는 얘가 주격이나 목적격이 되면서 뒤에 문장에 주어나 목적어가 빠졌죠. 하지만 접속사 뒤에는 빠지는 게 오지 않아요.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주어나 목적어가 빠지지 않는다. 되게 간, 간단하죠. 근데 이렇게 설명 듣는데 문제를 많이 풀어보지 않으면 문장을 보면 정신을 못 차려요. 어, 이게 관계대명사일까 아니면 이게 접속사일까를 고민하는 첫 번째는 뭐냐면 앞쪽을 먼저 판단해라. 선행사가 있어 없어? 있지 없지? 이거부터 먼저 판단하고 어, 선행사가 없는 쪽이 접속사예요. 있는 쪽이 관계대명사죠. 근데 선행사가 없지만 what 같은 경우에는 관계대명사일 수 있죠. 그래서 헷갈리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는 그게 뭐든 항상 뒤쪽에 완전한 문장이 오잖아요. 무조건 불완전한 문장이 와요. 하지만 접속사는요, 뒤에 주어면 주어, 동사면 동사, 목적어면 목적어, 보어면 보어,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요게 관계대명사 what의 핵심입니다. 그럼 문장 봅시다. 사실은 문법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그다음 뭐 이게 구질구질한 설명 아, 몰라서 상관없어요. 봅시다. The table was what every dealer dreamed of. 자, 요렇게 what이 있잖아요. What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what, 쌤 what 주동이라 그랬지. What every dealer 주 dreams, dreamed of 동이야. 근데 요거는 무엇 무엇을 꿈꾸다 목적어 빠져있지. 그럼 요게 구조가 뭐냐면 what 주 동이기 때문에 해석이 어떻게 돼요? 주어가 동사는 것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뭐야? 모든 딜러들이 꿈꾸는 것 이렇게 되는 거야. 그 테이블은 모든 딜러들이 꿈꾸었던, 과거니까 꿈꾸었던 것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아, 되게 간단하죠. 관계대명사 what을 몇 년 배우면서 지금 선생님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내용이 오 그래? 라고 생각되면 공부를 안 했던가? 네, 그랬던 거예요. 기초 중에 기초다. 다음에 what he wants is only the legs. 자, 봅시다. 여기가 이렇게 끊기겠죠. 여기 동사란 말이야. 그럼 요 부분이 what절이 되겠죠. 똑같아. what, 주, 동 이렇게 나오죠. 그럼 해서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가 원하는 것은 오직 그 다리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독해할 때도 공식이 다 있는 거예요. 틀이 있다고, 구조가. 이건 이제 우리가 문장의 구조다. 아주 어려운 어, 지문들도 이렇게 보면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문장도 똑같습니다. 보세요. 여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문장 성분, 주어, 목적어, 보어가 뭔지 아는 사람은 이해될 거고 모르는 사람은 읽어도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문장 구조를 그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What I want to do is to take a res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자, what 절이고 여기 동사 있고요. 그 다음에 to take a rest라는 게 여기 보어란 말이야. 해석이 what 주 동이잖아. 이게 전부 동사야. 내가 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되죠. 내가 하기를 원하는 것은 휴식을 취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내가 하고 싶은 건 휴식을 취하는 것이다. 인데 요 전체가 주어가 되고 요게 is가 동사고 요게 보어란 말이야. 요 전체가 주어니까 주어 역할이다. what절이 주어 역할이다. 그 말입니다. 아무도 없어요. 다음. This is what he has drawn for three days. 주어 동사 what절이 여기서부터네. 이것은 그가 has drawn 그렸던 것. have 피피는요. 현재 완료든 과거 완료든 과거로 해석해도 돼요. 자, for three days까지 해서 what 주 동이죠. 그가 그렸던 것이다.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그가 그렸던 것이다. 뭐 이것은 이것은 그가 삼 일 동안 그렸던 것이다. What 주 동. 됐죠? 근데 요 전체 부분이 주어 동사, 요 전체가 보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어 역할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다음, Please show me what you got from him. 보여줘 나에게 뭐뭐를 뭐 이런 거잖아. 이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적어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해석해 볼게요. What 주 동, what 주 동. 네가 얻은 것이다. 그로부터 이렇게 되겠죠. 제발 보여줘 나에게 네가 얻은 것을 그로부터. 걔한테 얻은 거 나 좀 보여줘 제발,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다음. 자, 요거 봅시다. 요거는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요. I know what you did last night. 일단 요거 우리가 배운 대로 해석해 보면 나는 알아. What 주 동이죠. What 주 동. 네가 했던 것을 지난밤에. 나는 네가 지난밤에 했던 것을 알아인데 이 what 속에는 선행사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밑에 있는 이 표현은 뭐냐면 선행사 밖으로 끄집어내는 거야. 즉 what 속에 있는 the thing을, 이 thing이란 말은 일이나 물건을 이야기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thing을 끄집어내요, 밖으로. 선행사를 끄집어내고 그럼 선행사가 밖으로 나와버리니까 여기는 what이 들어갈 수가 없겠죠. 이 선행사에 맞는 which나 예, which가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which나 that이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나는 알아, 그 일을. 어떤 일? 네가 네가 했던 그 일을 알아, 이렇게 되는 거죠. 지난밤에. 예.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잘 모르면 이 밑에 거, 이 관계대명사 자체를 모르면 밑에 이해가 안 될 텐데 관계대명사를 좀 아시는 분들은 아, what 속에 들어가 있던 선행사를 밖으로 끄집어내 가지고 선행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만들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뜻이 똑같잖아. 그래 안 그래? 뜻이 똑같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그 다음에 요거 잘 보세요. 요거 시험에 꼭 나옵니다. 고등부에 올라가면 절대로 안 나올 것인데 중등부에서는 나와요. 의문사 what은 무엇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 의문문을 이끈다. 의문사 what이 직접 의문문을 이끌 때는 명확하게 구별이 되지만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간접 의문문을 이끌 때는 관계대명사 what과 구조적으로 차이가 없어 잘 구별되지 않으므로 문맥에 유의하여 해석해야 한다. 요거는요, 문제 나올 가능성이 많은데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what이 있는데 얘가 어떤 경우에는 의문사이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관계대명사인데 요 구별을 어떻게 하냐면 의문사는요. 의문사는 요게 문맥상 무엇이라고 해석을 해도 해석이 돼요. 의문사니까 당연히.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도 해석이 돼요. 근데 관계대명 얘가 얘는 관계대명사로만 쓰여라고 할 때 얘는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는 당연히 관계대명사가 해석이 되겠죠. 그런데 얘는 무엇이라고 하면 어색해져요. 이 문제 이렇게 풀어요. 자, 봅시다. What does he want to eat? 자, what does he, 무엇을 그는 먹기를 원하니? 근데 여기서는 이 앞에 문두에 what이 왔고 <clears throat> 물음표 왔죠? 이건 너무 대놓고 <clears throat> 의문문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고민할 필요 없이 이건 의문사예요. 이런 건 이걸로 고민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대놓고 의문사예요. 의문문이니까. 자, 그 다음 봅시다. I wonder what he want to eat. 나는 궁금하다. 자, 봐요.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 해석되지? 무엇 해석되지? 그럼 얘는 의문사일 가능성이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나는, 나는 궁금하다. 그가 원하는 것이. 나는 그가 원하는 것이 궁금하다. 말 돼요, 안 돼요? 되죠? 둘 다 되죠? 것도 되고 무엇도 되죠? 이렇게 둘 다 될 때는, 둘 다 될 때는 얘는 의문사예요. 근데 봐요. What he want to eat. 그가 먹기를 원하는 것은 스파게티다. 근데 여기 것이라고 해석되죠. 근데 어, 무엇이라고 해석해 봅시다. 무엇을 그가 먹기를 원하는지는 스파게티다. 말 돼? 어색하지? 무엇이라고 해석을 했을 때 어색하면 걔는 뭐라고? 관계대명사야. 그렇게 구분하는 거야. 무엇이, 무엇이나 또는 뭐만 것이나 둘 다 해석이 될 때는 의문사에 가까워요. 그래서 답은 거의 얘가 답이 돼요. 관계대명사가 답이 돼요. 이해되니? 아, 이거는 여러분들 알면 안 되겠다. 요거, 선생님 방금 이야기했던 요거. 자, 정리해 볼게. 의문사는 다 돼. 해석이 다 돼. 억지로 다 돼. 근데 관계사는 의문사로 해석이 되지 않는다. 됐지? 관계대명사는 의문사로 무엇으로 해석되지 않는다. 무엇으로 해석하면 어색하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니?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육과 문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